마이산아 문필봉아 그 무슨 사연이길래 그리움이 눈앞에 두고 서로가 만날 수 없네. 실거지야 범한 죄로 산물고 지운 죄로 백년을 하루같이 남이 아닌 남이 되어 가슴만 치는구나. 설악산아 신흥사야 그 무슨 사연 때문에 그리운 니 눈앞에 두고 그 품에 안길 수 없나. 여필종부 일부종사 여차의 길이건만 내 어이 사랑해 그 사람은 떠났던가. 내 어이 떠났던가. 내 어이 사랑해 그 사람 떠났던가. 내 어이 떠났던가.
고맙습니다. 노래 어때요? 오라버니 좋죠? 이렇게 좋은 노래 내놓고도 지랄하고 방송에 한 번 못 갑니다. 소생은 이렇게 공연이 끝나면 매일 눈물을 흘려요. 이부자리에 들어가면은. 예, 정말입니다. 이렇게 공연하고 샤워하고 이부자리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왜 나보다 못한 사람은 방송을 하고 인기 가수가 됐는데 왜 나는 못할까? 가진 게 없어가지고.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. 가진 거라고는 요 튀어나온 거 두 개와 째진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<laughs> 고생을 합니다. 아무리 노래 잘해도 소용없어요. 이거 없으면 소용없습니다. 이것만 있어봐요. 못해도 다 합니다. 다 가수 시켜줘, 연예인 시켜줘, 코미디 시켜줘, 탤런트 시켜줘, 다 합니다. 요것만 가지고. 그렇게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됐어요. 소생도 꿈이 엄청 컸어요. 저는 고향이 홍천이라 그랬죠. 자, 해라 해라는 공부는 안 하고 아버지, 엄니, 부모 말 안 듣고 그 노래에 미쳐가지고 저는 일곱 살부터 노래를 했습니다. 가거라 산빠서 홍대오징어나 번지없는 중에 애수애수하고 울고는 박달재 아주 주옥 같은 노래를 그 어린 여기 저 몇 살이에요? 여기 도련님 몇 살이에요? 다섯 살. 예, 여기보다 두 살 많았어요. 소생은 일곱 살에 국민학교를 입학했습니다. 생일이 빠르다고. 예, 그 당시는 예, 우리 부모가 그냥 연연 잘하라고 힘내라고. 사실 제가 오늘 예, 쉴라 그랬어요. 근데 오늘 즐거운 주말이라 어머니도 엄청 우셨다 그러길래 예, 쉴라 그랬어요. 왜냐면 예, 엎친 데 겹쳤어요. 목감기는 와 있죠. 콧물은 나오고. 예, 거기다가 예, 어저께 아침에 한 아홉 시 제가 일어났어요. 이부자리 털고. 예, 그다음에 아랫배가 아프더니만 어제 드디어 제가 생리가 터져가지고 엄청 힘듭니다. 아유, 지지배가 조신해지 못해. 진짜요. 아이고, 시집을 넘고 그냥 허리는 끊어지고 하고 미선 빠질 것 같고 엄청 힘들어요. 이렇게 생리통 심할 줄 알았더니 여자 안 만들었습니다. 예, 진짜요. 위에는 참 잘 나왔어요. 아름답게 이쁘게 잘 나왔는데 밑에가 두 번 수술해 놓아 보기가 싫습니다. 그래서 지랄, <laughs> 지랄도. <laughs> 진짜요. 목, 목만 남정네입니다. 그 하리수 개 같은 년 흉내내다 욕모양 욕골이 됐습니다. 예, 국내 한국에서 수술 안 했어요. 여기 이웃나라 일본 오사카 나고야 우리 제일교포 초청 공연 갔다가 품바. 예, 오사카 일주일, 나고야 일주일, 이 주 갔어요. 이 주 십사 일 돌다가 공연 마치고 그날따라 유난히도 왜 그렇게 하리수 개 같은 년이 눈앞에 아롱아롱 스쳐가는지, 예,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저도 한번 흉내 냈습니다만은, 예, 이 의사 선생님이 일본 귀에다 쪽발이가 아, 요만큼 땡겨놨더라고. 형님.
하리랑 하리랑 아라리요 하리랑 고개 넘어간다. 무정한 세월아 왔다 가지를 말어라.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다 늙어간다. 하리랑 하리랑 아라리요 하리랑 고개 넘어간다. 풍년이 온다네 풍년이 온다. 이강산 삼천리에 풍년이 온다. 하리랑 하리랑 아라리요 하리랑 고개 넘어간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전세계 무슨 새가 많아. 저 멀고 저 아리랑 고개를 이 각설이가 가야 한단 말입니까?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, 이 각설이 불쌍하거든 박수 한번 쳐주시군요. <laughs> 여기 오신 여자분들 속상한 일들에도 참으시고 속상한 일들에도 웃으시고 남편한테 차가 있어 나 같은 신세 되지 말고요. <laughs> 아비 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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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오늘도 하루 처리만 아빠를 애타게 기다리다 이제 막 잠이 들었다우. 십 년이든 백 년이든 꼭 살아만 계신다면 꼭 살아만 계신다면 여보 여보 미아리 길었던 이별 고개 화야연 앞을 눈 못 뜨고 헤매이는 당신들 철산줄로 술 먹고 웃긴 채로 뒤돌아보며 또 돌아보고 맨발로 철렁철렁 끌려가시리 고개요. 한많이 미아리 고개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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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마탕 다 빼먹고 왜 날 버리고 도망가니? 올도 어린 철이는 아빠를 애타게 그리다 이제 막 잠이 들었다오. 그래서 어디 사신들 어디 계신들 어 살아만 돌아오세요. 네, 여보, 여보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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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빠를 기다리다 허리에서 잠이 들고 둥지서 희나게 북풍 한송 몰아칠 때 당신은 가복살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살아만 돌아오서 울고 넘던 이 고개요. 한많이 미아리 고개. 웃지 말고 박수나 쳐라 싫어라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얼굴 없고 이름 없는 노래하는 각설이 나금비였습니다. 앞으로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, 자, 지금부터 또 재미있는 우리 또 쇼가 공연자가 밀려 있습니다. 소생은 여기까지 가고 일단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어? 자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첫 번째도 건강, 세 번째도 건강입니다. 오래오래 사시고 행복하시길 바란다. 차려 경계. 어떤 새끼 박수 악시나 잘 봐라. <laughs> 자, 지금부터는 우리 전국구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또 소생과 함께 뭐 우리 전국 품바님도 사실 무명입니다. 또 야간 없어 밤 없어 대한민국 수도 서울중앙 또 이렇게 또 가수 생활도 하다가 이렇게 또 뭐 사업도 또 이렇게 벌리고 사업장을 여러 군데 벌렸어요. 지사를 두고 본사를 두고 사업도 크게 하다가 아이엠에프에 쫄딱 말아먹고 이렇게 소생과 함께 끼는 못 속인다고 이렇게 조선팔도를 떠돌고 있죠. 소생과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우리 전국구.